최최최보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모두 기다린지는 모르겠지만 기다리신지는 모르겠지만 만 삼천 트로피 도전 삼 탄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최소한 한 만 천오백오십 트로피까지는 가볼게요. 에드거로 하니까 너무 사기더라고. 이게 너무 쉬워 게임이. 브롤스타즈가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. 그 정도더라고요. 그래서 저 앞으로는 에드거로 좀 찍으면 재미없으려나? <laughs> 그래도 다양한 brawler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. 자, 여기 아래로 제시. 자, 여기 아래로 제시가 갔거든요. 지금. 나이스. 아, 잠깐만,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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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자, 무빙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 트로피에 이게 바로 무빙이라는 게 아닌가? <laughs> 너무 계속 맞고 있네. 잠시만, 여기 가까이 와서 궁 쓰려는 것 같은데. 아니요. 제발 좀. 서지가 좀 사기긴 하는가 보네. 이거 서지가 그렇게 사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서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너무 갑작스럽게 변경되나? 서지가 여기 있네. 잠시만요. 해보겠습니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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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서지가 아닌가 보다 이거. 서지가 아니라 최신에 나온 러프스 대령인가 보다. 너무 많이 찍나? 크리스. 여기 아, 아까 한 명 있었거든요. 자, 제키 잡겠습니다. 예, 그것도 안 먹네. 자, 여기 셀리 있거든요. 나이스. 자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뭐 좀 그거 좋아요가 오 넘는다면 그거 편집한다고는 시즌 투에서 편집한다고 말을 했는데, 이번에는 여기서 조회수 이십이 넘는다면 어몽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